리듬 타악기로 떠나는 여행. 타악기 알아보기. 두드리거나 때려서 연주할 수 있는 악기를 우리가 타악기라고 합니다. 자, 다양한 타악기의 종류가 있는데요. 선생님과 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악기 종류로는 금속악기, 나무악기, 가죽악기 등이 있어요. 금속악기는 시적이고 달콤하고 매력적인 느낌입니다. 그리고 울리는 소리, 이렇게 울림이 있는 악기입니다. 나무악기는요, 건조하고 유머러스하고 생동감 있는 느낌이에요. 건조하면서도 또렷한 소리가 들리죠. 가죽악기. 가죽악기는 흥미를 유발하고요. 우리 사람들을 흥분시키는 그런 힘이 있어요. 굉장히 매력적인 소리죠. 타악기 알아보기. 첫 번째로 큰 타악기 알아볼게요. 이 큰 타악기 중에 여러분들이 자주 보는 악기가 있지요. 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큰 북, 베이스 드럼입니다. 이 악기는 오케스트라에서도 연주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교실 합주를 할 때 큰 북이 박을 잘 잡아줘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악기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hanging cymbal. 심벌인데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네, hanging cymbal이에요. 우리 드럼 세트에서 볼 수 있는 악기입니다. 세 번째 악기는 우리나라 어, 징과 비슷하죠. 네, 중국에 있는 악기인데요. 이름은 공입니다. 우리가 발로 차는 공이 아닌 연주하는 공이에요. 자, 마지막 악기. 이 악기는 블럭이, 다양한 모양의 블럭이 있죠? 가장 높은 소리는 어느 쪽일까? 네, 가장 조그맣게 생긴 그쪽 블럭에서 소리가 나겠죠. 조금 더 큰 블럭은 낮은 소리가 나겠습니다. 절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템플 블럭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가죽악기를 알아볼게요. 가죽악기는 자, 교실에서 많이 쓰는 악기가 또 보입니다. 이거는 작은 북, 스네어 드럼이지요. 작은 북. 그리고 아프리카 장구, 예, 젬베, 젬베, 그리고 핸드 드럼, 손에 잡고 연주하는 핸드 드럼입니다.
나무 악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악기를 구분할 때는 악기의 재료, 어떻게 어떤 재질로 만들어져 있느냐 또는 어떻게 연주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구분하기도 하는데요. 나무 악기는 나무로 만들어져 있고 또는 흔드는 악기를 우리가 나무 악기로 구분합니다. 자, 이 막대기 두 개가 있죠. 이거는 리듬 막대, 클라베스라고 합니다. 우리가 음악을 귀로 듣죠? 그 귀로는 어디가 있을까요? 네, 여기 있네요. 이 귀로는 남미 음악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영화 감독이 어떤 씬을 배우들에게 이렇게 큐를 줄 때 쓰는 악기가 있어요. 물론 음악에서 그런 여러 가지 효과가 필요할 때 쓰겠지만 슬랩스틱, 손바닥으로 탁 소리 낼 때 이런 소리가 나죠? 슬랩스틱. 이건 caxixi. 이 caxixi 안에는 나무 열매가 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칙칙칙 이런 소리가 납니다. 나무 열매가 달려있는 악기가 있네요. 네, 시드 쉐이커. 나무 열매로 만든 악기예요. 그래서 시드 쉐이커라고 합니다. 칙칙칙 소리가 나는 악기가 있죠? 네, 어, 금속 구슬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요. 네, 카바사입니다. 카바사는 우리가 나무 악기로 보기도 하고요. 때로는 금속 악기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달걀 모양의 악기가 있어요. 이거는 에그 쉐이크. 바나나 모양이라면 바나나 쉐이크. 파프리카 모양은 파프리카 쉐이크. 오렌지 모양이라면 오렌지 쉐이크. 이렇게 쉐이크는 모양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집니다. 자, 악기 중에 띠용 이렇게 나는 악기가 있어요. 어디 있을까? 네, 비브라 슬랩. 이 악기는 오케스트라에서 많이 사용하진 않는데 어떤 중요한 띠용 하는 그런 재미난 부분이 있을 때 이 악기를 사용합니다. 마라카스, 여러분이 아주 잘 알고 있는 악기이죠. 이건 stir drum입니다. 이 stir drum은요, mallet을 가운데 놓고 이렇게 돌리면서 소리를 내는데요. 시냇물 소리가 나요. mallet 대신에 이 안에 구슬이나 나무 구슬을 넣으면, 유리구슬 또는 나무 구슬을 넣으면 또 재미난 소리를 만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블럭. 어떤 블럭이냐면 wood block입니다. 나무로 돼 있죠? 그래서 wood block이라고 합니다. 이 블럭은요, 크기가 다양하게 또 있어요. 그래서 큰, 약간 조금 더 큰 블럭은 물론 낮은 소리가 날 거고, 조그만한 블럭은 높은 소리가 나겠죠?
금속 악기. 금속 악기 중에 우리가 교실에서 가장 많이 쓰는 악기가 있습니다. 탬버린이죠. 네, 탬버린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죠. 또 그 옆에 보니까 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악기가 있네요. 네, 트라이앵글. 자, 약간 청진기 비슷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어, 심벌이 있어요. 심벌이 지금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이거는 finger cymbal. 손가락으로 잡는 심벌입니다. 그래서 finger cymbal. Cowbell. 이 cowbell은요, 소 목에 벨을 달고 있는 그 벨과 똑같은 모양이죠. 그래서 cowbell입니다. 자, 나팔 모양으로 보이죠. 위에는 작은 거, 아래는 조금 큰 거. 역시 소리도 다르겠죠? 이거는 아고고 벨. 자, 마지막 악기는 벨이 이렇게 조밀조밀조밀하게 달려 있어요. 이걸 벨트리라고 하기도 하고요. 슬레이 벨이라고도 합니다. 우리가 징글벨 노래 부를 때 이 악기를 사용합니다. 슬레이 벨. 타악기 연주하기. 첫 번째로 가죽악기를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악기 중에 아프리카 음악에서 정말 뗄 수 없는 악기 중 악기가 있는데 젬베입니다. 젬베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우리가 한번 들어볼게요.
아프리카 장구입니다. 자, 아프리카 장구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울리는 거죠. 공명이 되는 거죠. 자, 여기를 열어줘야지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했을 때는 소리가 안, 안 퍼지죠? 이렇게 하면 소리가 울립니다. 그래서 구멍을 열어줘야 돼요. 자, 어떻게 열어주냐면 우선 발로 잡아요. 이렇게 양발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구멍을요, 열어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 젬베는 밖으로 기울이게 쳐야 돼요. 왜냐하면 손이 이렇게 안으로 있을 때는 손이 꺾어져서 연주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연주를 잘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 쪽을 향해서 약간 들어줍니다. 젬베를. 자, 그럼 손이 연주하는데 편하겠죠? 동그랗게 말아지니까. 자, 젬베는 가운데를 이렇게 두드리면 둥! 그리고 여기 테두리를 중심으로 손을 평평하게 해줘요. 그래서 손바닥 삼분의 이만큼, 이 정도, 일만큼은 안 나오고요. 삼분의 이 정도가 닿아요. 그래서 두. 네, 두 소리가 나죠. 캐. 캐는요, 손끝이 아주 가볍게 탁 튕겨주는 거예요. 캐 소리가 납니다. 둥.
캔. 가장 낮은 소리는 둠, 높은 소리는 캐.
핸드 드럼 배워볼게요. 핸드 드럼은 들고 다니기 굉장히 용이하지요. 그래서 교실 수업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이 핸드 드럼은 음색도 또 다양합니다. 두드려서도 낼 수 있고요. 긁어서도 소리를 또 낼 수 있지요. 한번 배워볼게요. 선생님과 리듬 막대를 배워볼게요. 리듬 막대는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한 손에 올려놓고 연주를 합니다.
자, 클라베스입니다. 클라베스는 이렇게 손을 동그랗게 마시고요. 그 위에 살포시 올려줘요. 자, 그러면 공간이 이렇게 보이죠? 네. 이 공간을 통해서 공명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깍 쥐지 마시고요. 살포시 올려줘요. 자, 살포시 잡습니다. 자, 여기 위에다가 연주해 볼게요. 제가 잡았을 때는 이런 소리가 나요. 소리가 멀리 퍼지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살포시 올려놨을 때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세요.
뒤로는 배꼽 옆으로 거치를 하고요. 그리고 왼손으로 잡아줍니다. 슬랩스틱 배워보도록 할게요. 카시시입니다. 시드 쉐이커, 카바사입니다.
에그 쉐이커, 재밌는 효과를 주는 비브라 슬랩, 마라카스, stir drum 배워볼게요. 마지막으로 woodblock 배워볼게요. 금속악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탬버린을 한번 연주해 볼까요? 다음은 트라이앵글. 이 트라이앵글은 어떻게 소리 내는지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한번 연주해 볼게요. 자, 핑거 심벌입니다. 이 핑거 심벌 악기는 너무 소리가 영롱하고 예뻐요. 선생님이 인사동 갔었을 때 구매했던 악기입니다. 티벳에서 갖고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카우벨입니다.
아고고 벨인데요. 손을 어떻게 잡는지 잘 봐보세요. 슬레이벨, 벨트리 소리 들어볼게요.